I가 세타를 봤다. 이런 게 이제 반사 법칙이고, 어, 그래서 법선에서는 똑같은 각도로 어, 이런 식으로 반사된다 하는 것이고, 물론 같은 표면에서 생긴다는 게 그건 뭐 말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이 세타 뭐 t랄까, 그래서 투과되어 들어간다고 했을 때, 에, 그래서 이, 이 굴절 법칙은 이것을, 이거 관계를 주는 게 이것도 뭐 쉬워. 엔원에다가 그 다음에 sin 세타 i, 엔투에다가 sin 세타 t, 엔투 sin 세타 t. 이게 바로 이제 어, 굴절 법칙. 그래서 이 두 개의 법칙에 따라서 결국 이제 어, 빛이 이제 진행하는 거지. 그래서 어, 매질에서 이제 어, 반사되고 꺾이고 뭐 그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이제 좀 특이한 것이 이제 전반사 하는 게 있는데, 전반사라는 것은 어, 전부 다 반사된다 하는 그런 의미고, 어, 이 경우는 결국 그, 어, 이 엔투, N이 큰 데서부터 작은 쪽으로 이동할 때만 생기지. 어, 그래서 이제 물에서부터 어, 공기 속으로 들어간다 이런 쪽으로. 그래서 어, 굴절이 큰 매질에서 굴절이 작은 매질에서 가는 경우만 발생하고 나머지는 반대는 없는 거죠. 자, 엔원하고 엔투가 있다 쳤을 때 결국 이제 여기서 어, 우리가 입사를 시키면, 빛을 입사시키면은 어, 보통 각도 같으면은 이제 어떤 어, 투과되고 이제 반사되는데, 어떤 임계각 세타 C랄까, 임계할 때 이제 이, 이 표면을 따라 가지고 이동할 수 있죠. 그래서 반, 이게 이제 굴절이 구십 도라는 소리고, 그래서 이, 이 각보다도 더 큰 각도로, 그래서 어, 여기서 더, 여기서 빛을 비춰주는데, 큰 각도로 가면은 모두 다 반사되지. 물론 반사 법칙 만족하지만 이 세타하고 세타는 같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전반사되지, 전반사. 자, 그 전반사 조건을 만족하는 것이 이제 임계각도인데, 이게 이제 구십 도 되는 거죠. 굴절이 구십 도면 이 면, 면, 면을 따라 이동하고, 물론 보다 더 각도가 커져 버리면 입사가 커지면 물론 이제 안쪽으로 전반사 될 것인데, 자, 이것도 뭐 쉽게 이제 굴절 법칙에서 알 수 있는데, 왜냐하면은 어, 엔원에다가 안 돼. 엔원에다가 어, 사인 세타 C일 때, 임계각일 때, C일 때 굴절은 구십 도지. 엔투에다가 엔투에다가 사인 구십 도, 사인 구십 도 일이니까 그래서 이게 엔투다. 그래서 사인 세타 C 하는 것이 엔원분의 엔투다. 그지? 자, 그래서 세타 C 하는 것은 사인 아크에다가 엔원분의 엔투다. 이런 식으로 되지. 자, 그래서 그 얘기했듯이 유리에서 공기도, 유리에서 공기로 진행될 때, 유리가 매질이 진한 매질이고, 그 다음에 공기가 또, 어, 희박한 거니까, 그래서 이게, 이게 일 점 오고 이게 일 점 공이니까 계산하면 각도가 어디 되냐면은 사십일 도다.
그래서 사십일 도 각도로 사십일 도인데, 그래서 세타가 사십일 도보다도 더 큰 경우에는 이제 전반성이다 하는 것을 갖다가 어, 알 수가 있어. 자, 그리고, 어, 뒤에 얇은 렌즈가 나오는데, 에, 얇은 렌즈 공식은 뭐, 어, 워낙 쉬우니까 뭐 그냥, 어, 간단히 외워두면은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렌즈 공식 하는 것은 이제 그 물체 위치하고 상의 위치를 주는 것인데, 이제 얇은 볼록 렌즈 경우를 생각하면, 그래서 물체가 어디에 있다, 물체가 어디, 어디 위치에 있다, 지금 상이 어디 생긴다. 이럴 경우에 이것이 이제, 어, 물체 위치 S고 상의 위치가 S prime 같으면은, 그 다음에 이 초점이 F 다시, 나중에 정의하겠지만, S분의 일이 S, S분의 일이 S prime분의 일이 F분의 일이다. 이거는 이제, 어, 얇은 렌즈 공식이야. 그래서 뭐, 책도 간단하잖아요. 에, 그 다음에 이제 초점 거리가 있는데, 에, 구십삼 페이지 보면은, 이 초점 가는 그 자체가, 초점 가는 자체가, 이 볼록 렌즈하고 오목 렌즈 있는데, 이제 볼록 렌즈 경우에는 이제, 아, 빛을 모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오목 렌즈는 빛을 갖다 분산시키는 건데, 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지. 자, 볼록 렌즈 경우에는 이 편광선이 닿았을 경우에 편광선이 이제 들어간다 치지. 자, 이 편광선이 모인다 이거지, 한 곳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이 이제 초점 거리가 F다. 연기고. 그래서 이 화살표 이런 식으로 얇은 렌즈는 볼록 렌즈를 표시하고, 오목 렌즈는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데, 예, 오목 렌즈 경우에 이제 빛이 이제 들어오면은, 빛이 편광선이 들어오면은 분산되어 같이, 여기서 어떤 점에서 나오는 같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갖다가 초점이라고 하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일종 F 하는 것은 음이, 음이 돼, 이제. 그래서 어떤 음의 값이고 F는 양의 값인데, 예, 기준점을 갖다가 어, 이런 식으로 잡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에, 어쨌거나, 어, 볼록 렌즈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빛을 모으고, 오목 렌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분이 이제 분산되는 거죠. 빛이 이제 바깥으로 이 퍼지는 그런 걸 갖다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초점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에, 그 위에, 위에 이제 공식이 있는데, 음, 이건 뭐 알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에, 그 렌즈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어, 두 개의 곡면으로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그거 보다시 알 십일, 알 십이, 그리고 이제 어, 엔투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어, 그 렌즈를 만드는 물질의 굴절률, 유리 같은 건 일 점 오 정도 될 것이고, 어, 플라스틱 같으면은 또 뭐 값이 좀 다르겠지만, 어, 그리고 렌즈 모양은 그 볼록한 경우 있고 오목한 경우, 그래서 그, 어, 첫 번째, 두 번째는 볼록한 것이고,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는 이제 오목한 것인데, 에, 그 공식이 이제, 어, 렌즈 초점 계산 공식이 그 주어져 있어. F분의 일이 엔원분의 엔투 마이너스 엔원, 알원분의 일 마이너스 알투분의 일. 알원 가능성 위에는 알원원이고 알투 가능 알원투로 보면 되는데, 에, 우리 공기 중에서 전환한다 쳤을 때 엔원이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식이, 안, 식이 간단히 되는데, 에프분의 일이 엔 빼기 일에다가 알분의 일 마이너스 알투분의 일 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볼록렌즈 경우에 에, 그런 볼록렌즈를 갖다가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여기 그렇게 오고 오 센티미터, 곡률이 오, 곡률이 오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이쪽이 곡률이 또 오 센티미터인데, 이 주의할 것은 뭐냐면은 여기서 보면은 여기 플러스니까 여기 플러스 오고, 이쪽에서, 이쪽에서 보니까 여기, 여기 오목하니까 여기 마이너스거든. 자, 그래서 결국 이런, 어, 모양의 그 볼록렌즈 경우에 에, 굴절률 n이 일 점 오 같으면은 n 빼기 영 점 오니까 그 밑에 식이 보다시피 에프원 일이 영 점 오고, 그 다음 여기 이제 알원이 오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일이고, 그 다음 알투가 여기서 보니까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니까 그래서 F가 오 센티미터가 나오겠지. 그래서 요는 여기 오 센티미터고 여기 오 센티미터, 마이너스 오 센티미터 같으면 물론 오 센티미터, 어, 저, 여기 오목하니까 근데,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초점이 오 센티미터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에 이제 이런 경우에 이런 식으로 이제, 아, 이 한쪽에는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평평한 경우에 이건 사실 뭐 알투가 무한대니까 무한대이고, 어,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예를 들어 알원이 오 센티미터 치면은, 어, 그 밑에, 에, 두 번째 보면은 그래서 알원이 오 센티미터고 알투가 무한대다. 자, 그러면 에프분의 일이 이 영 점 오고 오분의 일 빼기 무한대분의 일, 무한대분의 영이니까 그래서 십 센티미터가 나온다. 그 다음에 오목렌즈 경우도 뭐 똑같다. 이죠. 오목렌즈 경우에 뭐 이런 식으로 되었을 때 여기, 여기 알원이 이 오 센티미터다. 근데 여기서 보면 오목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 센티미터고 곡률이, 그 이쪽에서 보면은, 이쪽에서 보면 여기 플러스니까 여기 이제 알투가 아, 플러스 오 센티미터다. 이게 이제 차이지.
그래서 세 번째 보면은 영 점 오 되고, 마이너스 오분의 일 되고, 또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니까, 하고 잘못됐어. 여기 이 마이너스 오가 아니고, 마이너스 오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오분의 이 아니고, 어, 그거는 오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이지. 그러면 이제 결국 F 마이너스 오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초점 거리를 계산할 수 있는데, 뭐 이런 거 나올지는 모르겠고. 그 다음에 뒤쪽에 구십사 페이지 경우에 에, 상위 작도가 있는데, 뭐 상위 작도도 이거 뭐 알아놓으면, 어, 뭐, 어, 아, 뭐 별, 별로 어려운 건 없는데, 만약에 요, 요 그림을 하나 그려보면은, 여기다가. 자, 그, 에, 사실 광선을 갖다가 우리가 이런, 이런 물체가 있으면은, 물체가 이제 축상에 있다 치면은, 결국 이거는 뭐 축상이 생기니까, 이거는 축상이 생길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지점만 생각하면 되잖아요. 요 지점을 구하면 이제 구할 수 있는데, 에, 왜냐면 수직을 내려오면 되니까. 어, 그리고 이제 초점이 예를 들어가 뭐 초점 여기 있고, 초점이다. 이게 초점이다 치면은, 결국 볼렌즈이기 때문에, 볼렌즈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평행광선이 갔다, 이지. 갔으면은 이제 내가 초점을 가니까, 그래서 초점을 가고, 이런 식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냥 이제 이, 이, 이 중심을 통과한 광선은 그냥 변함이 없거든. 그래서 쭉 그냥 가면 되니까. 그래서 이게 만나는 거지. 그래서 뭐 그린 건데, 만나가지고 상이, 상이 생기고, 그 다음에 물체가 생긴다. 이게. 물체가 있고, 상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아, 상, 아, 우리가 작도를 통해서 이제 구할 수 있는 게죠. 하나 더 하면은, 광선 하나 더 하면 이제, 아, 초점을 향한 광선은 또 평행하게 간다니까. 그래서 S 원 되겠지. 자, 그런 것이 될 수 있고, 어, 오렌지 경우도 마찬가지로, 오렌지 경우도 뭐 초점에 대한, 어, 개념을 그대로 이용하면은, 어, 작도를 쉽게 할 수 있는데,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오렌지가 뭐 이런 식으로 있다. 자, 초점이 여기 있고, 그죠, 물체가 여기 있다 치면은, 자, 그러면 오렌지의 그 초점이 저희가 평행광선이 가면은 우리는 에스부터 나온같이 보이지. 나온같이 이런 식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쭉 걸어가면 이렇게 쭉 무한대 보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무리 가도 광선이 안 만나잖아. 안 만나니까 이거는 결국 뒤쪽으로 쭉 이동시켜가지고 요게 상이 만나지죠, 그죠? 이 허상이 허상. 이거는 이제 그, 저, 빛이 모여가지고 생기면서 이게 실상, 실상이고, 그래서 이건 허상이다. 그래서 이 오렌지 경우는 항상 허상이 생기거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런 게 뭐, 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둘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의 눈인 경우에 우리가 이제 근점하고 원점 가는 이야기가 있는데, 에, 사람의 눈의 경우에, 에, 그 사람의 눈을, 눈을 갖다가 보면은, 어, 그게, 에, 뭐라, 사람의 눈은, 어, 이 수정, 여기 이제, 어, 렌즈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이 뒤쪽에 에, 수양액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제 뭐 신경이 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각막 하는 게 있거든. 각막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갖다가 수정체를 갖다가 음, 어, 조절하는 근육이 있는데, 이 모양체근 그래가지고 그건 있고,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라식, 라식 수술하면 이제 이걸 갖다가 각막을 갖다가 좀 깎, 깎아가지고, 어, 초점을 갖다가, 어, 변화시키는데, 예, 그래서 이 모양체 근육이 이제 조절해가지고 이제 이걸 갖다가, 어, 이 렌즈 두께를 조절하는 게, 자, 그래 되는데, 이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근점 있고 원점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우리가 멀리 있는 정상적인 사람 눈을 생각하거나 아주 멀리 무한대에 있는, 음, 것은 무한대에 있는 빛이 들어오면은, 빛이 들어오면은, 어, 이것이 이제 아주 그 모양체 근육이 이제 크게, 에, 그, 어, 히, 어, 릴렉스한 상태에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초점이 좀 이래, 아, 이게, 이게 좀, 어, 얇지. 자, 그래서 결국 이제 이것이 이제 이쪽에 망막 속에 상이 맺히게 되는 게 모여가지고. 자, 그래서 이, 이 정상인 사람의 원점은 무한대요. 그래서 무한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물체가 점점점 가까이, 이 물체가 가까이 다가오면은, 이, 결국 이제 이거 초점 맞추려고 하면은, 이게 이제 근육이 작용해가지고 이게 두껍게 돼야 되거든. 그래서, 어, 그 초점을 저, 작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가까이 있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하면, 에, 이걸, 이, 이 모양체 근육이 이제 수축시켜 가지고, 결과적으로 이것도, 어, 되게, 어, 망, 망막에 상이 맺히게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이 물체가 점점 가까이, 가까이 오면은 결국 이제 더 이상 모양체 근육이 더 이상 어떤 활동할 수 없는, 아무리 그 초점을 갖다가 뚝, 그 초점을 짧게 만들 수 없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래서 그 한계까지가 바로 이제 우리가 근점이라, 근점. 그래서, 어, 보통 정상인 사람이 근점이 이십오 센티미터. 그래서 reading distance라고 하는데. 자, 그래서 저러한 그, 어, 시 이제 근점과 원점인데, 구십사 페이지 보다시피 정상의 경우에는 멀리 있는 물체는 저속체에 붙어있는 모양체 근육이 장애 없이 편안한 상태에 본다. 그러나 가까이 이 물체를 보기 위해서는 모양체 근육이 수용체를 눌러 초점을 작게 만드는 방법의 상을 대체한다. 정상의 근점은 이십오 센티미터고 원점은 무한대다. 그만 이야기하는 것이고, 자, 근점보다 가까이 있는 물체는 모양체 근육 수축이 최대한도 이상으로 선명한 상을 얻지 못한다. 근시인 사람은 정상인보다 근점이 작다. 그래서 어, 원시인 사람은 정상인보다 근점이 크다. 이렇게 뭐 길다. 근점이 이제 크고 작다. 뭐 그런 의미인데, 음, 그 문제를 보면은, 자, 근점이 백 센티미터다. 그래서 원시인 사람이다. 그래서, 어, 그래서 근식하는 것은 이제, 어, 결국 이제 가까운 것은 잘 보는데 먼, 먼 건 못 본다는 얘기고, 그래서 근시니까 가까운 거 잘 본다는 게 아니고, 원시는 먼 걸 잘 본다. 그런, 그런 식으로, 어, 알고 있으면 되는데, 그래서 근점이 길지, 그러니까. 예, 그 원시인 사람은 근점이 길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보통, 어, 근시인 사람은, 어, 근점이 그, 어, 상당히 짧거든. 그러니까 앞에, 앞에, 우리 안경 벗으면은 앞에 것만, 앞에 가까이 있는 것만 선명하게 보이지, 멀리는, 어, 안 보이잖아. 그래서 그게 이제 근시고. 그 다음에 나이 들어 원시가 되면은 이제 멀리 건 잘 보이는데, 그 안경을 벗으면 멀리 건 잘 보이는데 가까이 안 보이고 뭐 그런 것이 바뀌어지는데. 그래서 문제 보면은, 어, 근점이 백 센티미터인, 에, 그런 원시인 눈을 가진 사람이 있다. 어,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심을 읽기 위해서 사용하는 초점의 렌즈의 굴절은 얼마인가? 그래서 눈과 렌즈는 아주 가까이 있다고 하자. 그래서 뭐 안경 쓰는데 이제 안경을 쓰는데 이제 렌즈하고 눈하고는 막 거의 동일한 위치에 있다고 보는, 그런 식으로 근사, 근사, 근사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아, 그래서 마지막에 그 조건이 눈과 렌즈는 아주 가까이 있다고 한다. 그런 얘기고. 어, 그래 결과적으로, 어, 이, 이 렌즈의 역할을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그 저, 저 말하고 안경 역할을 하는 것은 안경 역할을 하는 것은 그 렌즈를 사용하는 게 이제 렌즈, 렌즈인데, 예, 안경인데, 안경의 역할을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 사람의 눈이 이 근점이 백 센티미터이니까, 어, 결과적으로 그, 어, 이, 이, 이 뭐라카노, 이 근, 어, 정상적인 사람의 근점, 이십오 센티미터라 했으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심을 읽기 위해서는 이십오 센티미터 있는 그것을 갖다가 안경을 씀으로써 그 상이 그러니까 백 센티미터에 그 사람의 원, 원, 근점이 세 개가 되니까, 그런 의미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 경우에 이제 렌즈의, 렌즈의 어떤 초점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렌즈를 낀 경우 물체가 이십오 센티미터 놓인 경우, 그래서 이제 시문이 이십오 센티미터 놓고 본다 했으니까, 아, 그래서 이 근점에 이제 자, 자기의 그 허상이 배치된다. 자, 그래서 구십오 페이지 보다시피 어, S분의 일 더하기 S prime분의 F분의 일이니까, 아, 그래서 초점을 구해야 되니까 F, F, F분의 일과 F를 구하자 원하니까, 아, F분의 일은 S분의 일 플러스 S prime분의 일인데, 에, S는 물체 위치가 아, 이십오고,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상이 이제 뭐냐면은 이것이 이제 허상이니, 허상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붙고, 마이너스 백분의 일 붙어가지고, 그래서 F가 삼십삼분의 일, 그래서 F가 삼십삼 센티미터다. 삼십삼 센티미터의 이, 그런 안경을 써야 된다. 어, 그리고 우리가 이, 저, 어, 디옵타를 많이 쓰는데, 디옵타라 하는 것은, 디옵타라 하는 것은, 디옵타 단위라 하는 것은 초점 거리를 갖다 미터로 표시해가지고 역수를 취한 것이 바로 이제 디옵타거든. 어, 그래서 굴절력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어, 그래서 예를 들어 십 센티미터, F가 십 센티미터인 렌즈의 굴절력이 얼마 되느냐 보면은 이것을 미터로 고치면 돼. 영 점 일이고, 영 점 일 미터니까 역수 취한다. F분의 일 취하면은, 어, 십이지. 십 디옵터, 플러스 십 디옵터. 그래서 F가 십 센티미터인 이런, 어, 이건 뭐 플러스 십 센티미터니까 얘는 보름 렌즈인데, 그 경우에 굴절력이 플러스, 어, 플러스 십 디옵터다. 그래서 D가 십 디옵터다. 그 다음 옥렌즈 경우에 예를 들어 F가 마이너스 십 센티미터다. 이건 이제 분산력이라고 그러는데, 마찬가지로 D가 F분의 일 하면은 마이너스 십 디옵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디옵터 단위를 쓰는데, 에, 그래서 이 사람의 경우에도, 구십오 페이지 이 사람의 경우에도 이제 이 초점 거리가 삼십삼 센티미터짜리니까 영 점 삼삼분의 일 하면 되니까 플러스 삼 디옵터 정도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밑에 문제는, 어, 근시인 사람이, 사람의, 근시인 사람의 근점과 원점이 각각 아, 십이 센티미터와 십칠 센티미터다. 그래서, 그래서 이 근시인 사람의 근점이 십이 센티미터고 원점도 십칠 센티미터다. 그래서, 어, 그런 경우에 이 사람이 먼 곳의 물체를 명확히 보기 위한 렌즈의 굴절력이 얼마냐. 그래서 먼 곳이니까 결과적으로 무한대다 하지. 무한대. 에, 그리고 안경을 낀 경우에 새로운 근점 얼마인가. 어, 눈, 렌즈와 눈 사이의 거리가 이 센티미터다. 그래서 이어서 아까 앞에 문제는 그 렌즈와 그리고 눈 사이의 거리가 딱 붙었다고 생각, 가까이 있다고 해가지고 거의 무시했는데, 이 경우는 또, 어, 렌즈와 눈과의 거리가 이 센티미터하고 또 값이 주어져 있는 게 좀 다른 문제지.
자, 그래서 안경을 낀 경우에, 낀 경우에 결국 이제 이 사람, 그렇게, 에, 결국 이제 안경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어, 이 안경을 끼므로써 결국 정상적인 사람의 근점 원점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이제 뭐, 그, 무한대 아주 멀리 있는 물체를 보는데, 물체를 봤을 경우에 안경 역할하는 것은 결국 이제 무한대에 있는 물체를 갖다가 그 사람의 원점의 상을 맺히게 만들거든. 그래서 이제, 어, 무한대 하는 것은 정상적인 사람의 그 원점인데, 그래서 안경을 끼므로써 정상적인 사람의 원점을 만들어준다, 그런 의미거든. 자, 그래서 이 경우에 에, 결국 이제 무한대에 있는 물체를 갖다가 봄으로써 볼 때 이 안경의, 안경, 안경을 끼므로써 해가지고 그 무한대에 있는 물체가 상이 결과적으로 어디에 생기냐, 이 사람 원점에 생긴다고 보면 되니까. 그래서 안경을 낀 경우에 먼 곳에 있는 물체에 대해 렌즈는 이 사람 자체의 원점의 상을 맺히게 만든다, 그런 의미거든. 자, 그래서 초점이 에프분의 일이 에스분의 일 플러스 S prime분의 일인데, S는 물체가 무한대에 있는 상을 보기 때문에 무한대고, 그 다음 이 상이 이제 이 사람, 이 사람이 이제 자기의 원점의 상을 갖다가 만드는데, 원점 눈에서부터 십칠 센티미터라 했으니까 십칠 센티미터인데, 그 다음에 렌즈하고 눈하고 거리가 이 센티미터니까 이 센티미터 빼주면 십오 센티미터 되겠지. 그래서 이게 허상이니까 마이너스 십오분의 하면은 F가 F 마이너스 십오 센티미터다. 따라서 파워는, 어, 이걸 갖다 미터로 고쳐가지고 역수취하면 마이너스 육 점 칠 킬로미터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새로운 근점이 얼마 되냐? 새로운, 새로운 근점이라 하는 것은 결국 이제, 어, 이 물체가 결국 이제 그 안경을 낀 경우 새로운 근점에 놓인 물체가, 아, 새로운 근점에 놓인 물체가 이 사람의 근점의 허상이, 허상을 맺힌다고 했으니까, 어, 결국 새로운, 그러니까 뭐라 이게, 이 사람의 근점이 십이 센티미터지. 십이 센티미터니까 결국 이 사람의 근점의 상을 어, 맺히는데, 에, 이 물체의 위치가 왜 뭐가 되는가? 근시 사람의 근점은 십이 센티미터다. 이 사람이 먼 곳의 물체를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굴절을 아까 했고, 그리고 안경을 낀 경우에 새로운 근점 얼마인가?
아, 그러니까 어, 새로운 새로운 그러니까 이 사람 근점을 물었기 때문에 결국 결과적으로 어, 결국 이제 새로운 새로운 근점이 있는데 근점에 물체를 놨을 경우에 근점에 물체를 놓았을 경우에 이 사람의 이 사람 자신의 어떤 근점의 상위 위치지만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결국 F분의 일이 S분의 일 플러스 S prime분의 일인데 이것은 이제 구하고자 물체의 위치니까 S분의 일을 모르고 그 다음 F는 우리가 어, 앞에 십오 센티미터, 마이너스 십오 센티미터라는 안경을 끼고 끼니까 그걸 알고 그 다음에 S prime 하는 것은 이 사람의 근점 위치니까 근점이 십이 센티미터잖아. 십이 센티미터인데 눈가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 십 센티미터지. 그 십 센티미터고 물론 허상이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이 사람의 새로운 어, 근점은 어, 삼십 센티미터다 하는 것을 갖다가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올지는 모르겠어. 그렇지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우리가 눈의 경우에 예, 근점과 원점 그리고 어, 파워, 렌즈 파워하고 렌즈 또 분산력 이런 식의 것의 개념을 갖다가 어, 알아두면 어, 혹시 그런 문제가 나오면 해결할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이야기하는 거죠.